할머니의 여름휴가 안녕달그림책. 띵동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손주. 할머니! 할머니, 저 바닷가에 갔다 왔어요. 그래, 까맣게 탔구나. 엄마, 할머니랑 또 가요. 할머니는 힘들어서 못 가신다니까. 할머니, 그럼 바닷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들려요, 할머니? 파도 소리도 들려요? 갈매기 소리는요? 그래, 들리는구나. 개가 움직이는 소리는요? 모래성은 잘 있어요? 그래, 다 잘 있구나. 어머님, 이제 갈게요. 엄마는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. 밥 좀 꼭 챙겨 드세요. 그래. 할머니, 선물이에요. 더울 때 들으면 시원해질 거예요. 바람 한 점 없는 오후입니다. 왈왈왈왈왈왈! 타닥타닥타닥타닥타닥타닥. 쑥! 왈왈왈왈! 타닥타닥타닥타닥. 소라 안으로 들어갔다 온 메리의 몸에서 바다 냄새가 났습니다. 옛날 수영복, 커다란 양산, 가벼운 돗자리, 할머니와 메리는 소라 안으로 들어갔어요. 낑낑, 낑낑낑. 괜찮단다, 메리야. 찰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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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방. 옳지. 시원하지. 왈왈.
톡톡톡톡 와삭와삭와삭. 할머니와 메리는 수박을 나눠 먹고 바다 햇볕에 살을 태우고 뒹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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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꼈습니다. 할머니와 메리 앞으로 구두 두 점과 소라게 한 마리가 지나가고 그 소라게를 메리가 따라가고 할머니는 메리를 따라가다가 기념품 가게를 발견했습니다. 할머니는 바람, 바닷바람 스위치를 사기로 했습니다. 이제 그만 돌아갈까? 할머니와 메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참방, 바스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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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락. 할머니는 바닷바람 스위치를 딸깍 고장난 선풍기에 끼웠습니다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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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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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월월. 그래, 바닷바람처럼 시원하구나.